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배우 이이경 씨의 음담패설 사생활 문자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달 십구일 날 지금 발생한 일입니다. 현재 한 달째 논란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은 좀처럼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이 처음 이이경 씨의 사생활 문자를 폭로했던 이 A씨가, 편의상 A씨라고 하겠습니다. A씨가 말을 계속 번복하면서 논란에 논란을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이경 씨의 이미지는 굉장히 좋지 않게 나락으로 떨어진 상태고, 이이경 씨가 너무나 출연을 좋아했던, 원했던 놀면 뭐하니 하차, 슈퍼맨이 돌아왔다 엠씨를 맡으려고 했는데 그것도 불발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사실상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의 대표 예능에서 이이경 씨는 모두 모습을 볼 수가 없게 된 건데요. 그러니까 이이경 씨 입장에서는 매우 억울하고 분통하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자칭 독일인이라고 말하는 이 여성이 공개한 이 메시지가 너무나 자극적이어서, 자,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그리고 좀 구체적이어서 몇몇 사진들은 본인이 준 거 아니면은 알 수가 없는 사진 아니냐라는, 자, 이러한 주장도 있어서 사실 이이경 씨가 굉장히 난처하고 괴로운 상황에 빠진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이경 씨 소속사 입장은 고소장을 제출했고 선처는 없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이경 씨 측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피해가 너무 극심하고 시간이 걸려도 선처는 없다. 세 번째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조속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하겠다라는 입장도 밝히고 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소속사는 명예훼손 혐의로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 있고 고소인 진술조사까지 마쳤다. 그리고 피고소인 지금 독일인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이. 그래서 이 독일인에 대한 신원을 확보하고 수사기관의 사건이 종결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좀 기다려달라. 조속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이이경 씨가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보겠다. 그리고 지금 찐 독일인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이 여성, 사실 독일 사람이기 때문에 수사하기가, 경찰에서 하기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독일에 있는 사람을 소환을 해야 되는 건데, 자, 그랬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파헤쳐서 진실을 파헤치겠다. 선처 없이 강경 대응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 사실 이 소속사의 입장 때문에 이 독일인 여성이 입장을 번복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독일인 여성이 이거 스크린 캡처한 영상이다, 진짜 계정이다 이렇게 주장했죠. 이경 씨하고 나눈 거다 이렇게 했는데 이경 씨 측에서 강경하게 나오자 어떻게 입장 바뀌었느냐? 악성 루머를 퍼뜨리게 돼서 정말 죄송하다. 팬심으로 시작한 것이 감정이입을 했고, 그리고 재미로 시작한 게 점점 실제로 된 것처럼 부풀려졌다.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 내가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으면 책임지겠다. 독일인이다 보니까 문장이 서투르다. 이게 자신이 했던 것들을 다 에이아이 편집했다라고 본인이 이렇게 시인을 했습니다. 점점 글을 쓰고 에이아이 사진을 쓰고 하다 보니까 점점점 더 실제로 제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이이경 씨 측이 이 유포자를 대상으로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를 하자 돌변했습니다. 여기 뭐라고 써있죠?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완전 마지막입니다. 하하. 자, 웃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올린 글 때문에 여러분들께 혼란을 드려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사실 저는 겁이 나서 모든 것이 거짓말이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고소를 당하거나 돈을 물어내야 할까봐, 저와 가족에게 부담이 줄까봐 거짓말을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연예인이라면 사진을 절대 만들 수 없고 저는 그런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올린 증거는 모두 진짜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다시 크게 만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 일과 관련 없어도 다른 피해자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의 증거가 에이아이로 오해받을까봐, 피해를 입을까봐 너무 걱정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입장 번복을 했습니다. 정말 알 수가 없는 손바닥으로 뒤집듯이 입장이 수시로 바뀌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이경 씨 측에서도 계속 말을 번복하기 때문에 강경 대응할 수밖에 없고요. 이이경 씨 측은 이 사건이 그냥 묻혀버리면 이이경 씨가 마치 그런 일에 연루가 된 것처럼 그런 이미지로 고착될까봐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건을 끝까지 파헤치겠다라고 지금 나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독일인도 명예를 걸고 나는 조작하는 사실이 없다, 이렇게 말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양측에 좀 아주 치열하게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각에서는 이 이이경 씨의 음담패설 문자를 올린 이 독일인이 어, 진짜 독일인은 맞고, 그리고 많은 남성들에게 이상한 사진과 디엠을 보내는 여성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러한 이야기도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는 이렇게 본인이 운영하던 블로그, 그러니까 이이경 씨의 폭로에 대한 글을 썼던 곳이 이 블로그였거든요. 자, 이 블로그도 지금 현재 사라진 상황이고요.
본인 계정으로 쓰던 트위터까지도 모두 말끔하게 지금 게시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각이 좀 더 많습니다. 이이경 씨가 당했다. 이 독일인이 본인이 누군지도 공개할 수도 없을 만큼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문자와 사진을 짜집기해서 이이경 씨를 난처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우세하고요. 이이경 씨가 매우 억울하고 분통하겠다라는 시선이 좀 더 많은 상황이긴 합니다. 또 일각에서는 우리말도 서투르고 우리 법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고소를 당한다는 그러한 부담감 때문에 자취를 감춘 거 아니냐. 사실 독일에서 한국까지 와서 조사를 받고 아는 지인도 없을 텐데 이 수사를, 이 수사를 받아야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리하고도 또 부담, 심적인 부담이 되는 거 아니냐. 그랬기 때문에 자취를 감췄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상황은 이이경 씨가 사실상 연예계 활동, 굵직굵직한 프로그램들에 모두 다 본인 스스로 출연하지 않는다거나 혹은 뭐 통보를 받았다거나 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이경 씨 입지가 굉장히 불투명해졌고요. 그리고 본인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이이경 씨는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대상이 한국 사람이거나 한국에 거주하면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독일인이고 현재 독일에 거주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수사가 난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거주지도 알아야 되고 뭐 이름도 알아야 되고 그곳에서 소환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이경 씨는 속이 터질 지경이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역대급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쓰는 단어나 문장과 말투가 서투른 지능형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지능형이 아닌데 지능적으로 이이경 씨가 당한 유례 없는 이 사건 언제 종결이 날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잠잠한가 싶으면 다시 드러나고 잠잠한가 싶으면 다시 글을 쓰고 또 잠잠한가 싶으면은 억울하다라는 이 독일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진실입니다. 자, 진실이 하루빨리 규명되고 또 억울한 사람이 없게끔 제대로 수사 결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